여기다 이렇게. 좋았어. 됐냐? 멋있지? 졸라 멋있지? 개멋있다. 솔직히 멋있다. 이야. 뭘, 뭘 화살표야, 개자식아. 아, 이 쌍놈의 새끼들. 뭘 사- 화살표야, 이게 어떻게, 어? 화살표 아니야. 어? 난 버섯을 묘사한 거야. 일명 버섯집. 버섯이야, 이거. 어? 이게 내가 버섯을 표현한 거야. 어? 어? 여기에 살면, 어? 여자가 여기에 살면 아들을 낳을 수 있어. 크, 끝내주네. 좋았어. 여기다가 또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렇게 하고. 좋아. 멋있지? <laughs> 그런 심오한 뜻이. 아, 뭘 심오해요. 아들 낳을 수 있어, 여기 살면. 끝내준다. 아따마. 아, 악어의 집짓기 실력. 오늘 보셨죠, 여러분들? 끝내줍니다. 제가 이런, 이런 실력을 제가 숨겨놨다니깐요. 아따. 이런 실력을 내가 숨기고 있었어. 자, 여기다 이거 부시고, 딱 따다다닥, 따다닥. 좋았어. 이야, 멋있다. 와, 솔직히 멋있다. 이야, 뒤에 자, 자연도 보이게. 이것도 옮겨가야지. 음, 여기다가 이렇게 그림, 그림 하나 만들고, 음, 음, 상자 두 개. 자, 상자 두 개 만들고, 좋았어. 이것도 가져가자, 그냥. 이것도 가져가야지. 악어님, 곤충 보고 싶어요. 걱정 마, 이제 자원을 구하러 가야 돼. 나비 있잖아, 나비 많이 봐. 잠깐만, 유리. 오, 좋아, 좋아, 좋아. 멋있네. 자, 이렇게 하시면 유리벽. 우와! 이거 끝장났다. 우와, 이거, 이거 집 끝장났네. 이 집이 완성이 돼가고 있어. 창문. 우와. 점토 볼까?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너가 왜 나왔어? 나 이거 화로 놓았는데? 어, 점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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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토가 어딨지? 지붕, 지붕 없냐고? 에이, 뭐, 기, 지붕을 만들어, 새삼스럽게. 밤에 별이 보여요, 여러분들. 밤 되면. 어? 지붕을, 어? 왜 만들어? 별이 보이잖아, 밤에. 어? 이럴 때 우아한 노래 하나 틀자. 클래식. 아까 만든다면서? 아, 원래 천재적인 이렇게 작가는 이렇게 시시때때로 바뀐단다 생각이. 많이 많이 바뀌어요. 그럼 천재적인 사람들은 그때그때마다 영감이 떠오르는 대로 바뀌어. 많이 많이 바뀌어. 자, 여기다가 상자, 상자를 여기다 놓고. 우와, 좋았어. 금고야, 금고. 여기 침실. 침실, 침실. 그리고 잘 봐. 어, 됐어. 상자. 상자, 상자. 누가 상자를 훔쳐갈지도 몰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 상자를 훔쳐갈 수도 있으면 숨겨야지, 빨리. 상자를 빨리 숨겨야 돼. 누군가 상자를 훔쳐갈지도 몰라. Fuck you. Fuck you. 하하. 하하. 하고, 그러면 숨겨야지. 해리포터. 야, 끝내준다. 야, 진짜, 어? 끝내주네. 이야. 이야, 개멋있다. 우와. 우와, 이거, 어? 아무도 못 훔쳐가, 내 거. 태권도장인 줄 알았어. 아, 나 깜짝 놀랐네. 야, 씨, 끝장난다. 여기다가 이런 거 놓자. 아무도 모르겠네, 이거. 아, 이거 끝장났다. 좋아. 여기다가 사탕, 우와, 사탕수수 완전 많이 자랐는데? 오. 좋았어. 사탕수수. 사탕수수 많이 많이 자랐어. 다 캐가야지. 좋았어. 이야, 혼자서 이렇게 하기 힘들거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방송 하드코어거든요. 한 번 죽으면 게임이 끝나요. 이야, 끝장난다. 악어, 악어 오지네. 좋았어. 자화자찬. 여기다 다 심어놓자. 어? 야, 물 안에다가도 심을 수 있어? 뭐지? 뭐야? 왜 너만 돼? 응? 어? 되네?
아, 옆에 바닥이 있구나. 아, 옆에 바닥이 있구나. 어, 옆에 바닥이 있으면 되는구나. 오, 완전 신기한데? 아, 이런 게 됐구나. 이런 게 되네? 신기하네. 야, 안 돼. 됐다. 야, 사탕수수 농장인데 완전 이거? 음흠. 집도 완성했겠다, 이제, 어? 여행을 떠나러 가면 되겠어. 이제 곤충을 잡으러 떠나볼까? 좋아. 야, 배고파. 고기 좀 굽자. 벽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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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귀찮아. 이거 발판 만들어놔야겠어. 네 개. 고기도 굽자. 고기, 고기. 자, 여기 발판 만들면 편하게 다닐 수 있어요. 지 저절로 열리거든요. 좋았어. 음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뭔가, 뭔가 조금, 뭔가, 뭔가 조금 아쉽지 않아요? 아, 조금 아쉽다. 이거 집이 조금 아쉬워. 인테리어가 안 돼 있어서 그래. 그렇지. 인테리어가 안 돼 있으니까, 그렇지. 좋아. 또 악어가 또 인테리어를 그렇게 잘한다고? 야, 좋아, 좋아. 죽이네. 됐어. 슉. 슉. 오! 우와. 우와. 이거 뭐. 우와, 완전, 어? 오죠. 화분. 이거다. 그리고 집에 또, 어? 나무, 어, 집에 또 화분 같은 게 없으면 안 되지. 자, 여기다가 이제 막대기 좀만 더 만들자. 자, 이렇게 해서 하고 두 개 한 다음에 상자방을 꾸미자고. 슉 하면 되거든요. 슉, 슉. 어? 음? 어떻게 했더라? 아, 블럭밖에 안 돼?
이야. 보물상자. 나만의 보물상자. 됐어. 집 완전 다 꾸몄다. 자자. 오케이. 다 꾸몄어. 야, 다 꾸몄어, 다 꾸몄어. 이제 집 끝! 우리 집 끝! 야, 이제 뭔, 야, 자원 구하러 가자, 얘들아. 집 끝! 됐어, 됐어. 집 완전 끝났어. 끝장났네, 집. 여기다가 이거 놓고, 달걀 놓고, 필요한 것만 가져가자. 필요한 게 뭐가 있지? 없어, 필요한 거. 도둑 들어왔어. 이 새끼. 자, 여러분 보셨습니까? 다른 사람이, 어? 우리 집에 들어오면 죽습니다. 어, 경비 시스템. 경비, 경비 시스템. 캬, 끝내줘. 무단 진입. 세스코. 어, 세스코래. <laughs> 좋아. 음, 음, 음. 가죽? 가죽 가져갈까? 가죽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가져가자. 돌멩이. 자, 석탄까지 가져가면 완벽하네. 끝장났네. 철삽 넣어놓고, 괭이 넣어놓고. 됐지? 사과 가져갈까? 어, 이거 넣어놔도 되겠다. 야, 그 뭐냐? 인챈트도 해야 되긴 하는데, 뭐 인챈트 지금 못하니까 자원 구하러 가자. 여기가 익스트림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내려가면 돼요. 내려가면 자원 엄청 많거든요. 근데 그, 그 아까 보니까 여기 아래 어디 동굴이 있다던데. 동굴이 있던데. 동굴이 어디 있을까? 야, 다이아 갑바 같은 거 구해와야 돼요. 다이아 갑바 아니라도 철갑바 정도만. 그러면 이제 제가 어떤 새끼야. 어머나. 여기 동굴 있어, 여기, 여기. 아, 또 내가 기억력이 오져요, 여러. 뭔 소리지?
자, 이거 가져가고. 오오오! 폐광! 헐! 야, 오죠! 폐광이야, 폐광, 얘들아. 한 번에 발견했어. 야, 이거 완전 우리 집 짱, 짱이네. 바로 아래 폐광이 있어. 말 타고 다닐 수 있겠는데? 폐광에 뭐가 있습니까? 안장이 있겠지. 어, 조심해서 내려가자고. 아, 여기서 조심히 내려가자. 자, 일단 철도 가져가고. 자, 일단 여러분들, 폐광은 여러분들 위험해요. 왜냐면, 왜냐면 독거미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갑바 맞추면서 와야 돼. 곤충이 나올지도 몰라, 여기에. 제가 밥을 맨날 안 만들어서 곤충이 안 나왔는데 여기선 곤충이 나올지도 몰라. 네, 조심해야 돼. 어, 횃불 좀만 더 만들까? 좀만 더 만들고, 필요한 게 뭐가 있지? 아, 아직 철이 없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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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쩔어. 바로 발견했어. 우와, 거미줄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가져가자. 오, 우와. 여기 자원이 엄청 많겠지? 동굴이다. 크리퍼다. 크리퍼한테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어. 갑바 안 맞추면. 오, 깜짝이야, 씨발. 저리 가! 깜짝 놀랐잖아. 어, 개 깜짝 놀랐네. 크리퍼한테 한 방에 죽을 수가 있어요. 정확히 맞으면. 그럼 저는 게임 끝이죠. 어, 아래가 더 있네? 거미 소리 들려. 우와. 오. 야, 완전 무서워. 야, 철 엄청 많아. 철만 가지고 가도 되거든요, 솔직히. 철새만 맞춰도 여러분들 곤충 잡으러 가겠습니다. 어? 끝장 나겠는데? 아, 맞아, 맞아. 좋아. 오. 야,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날 공포게임 하기로 했는데, 아, 나 공포게임 진짜 못하거든. 그, 캠방하면서 공포게임 하기로 했어요. 공지사항에 있어요. 오. 어, 상자가 없어. 나 말 타고 싶은데. 안장 하나만 얻으면 되는데. 안장 얻으면 말 탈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애들 찾으러 가기 되게 편한데. 여기서 꼭 상자를 발견해서 안장을 얻어야 돼. 오! 오, 나왔어. 이거예요. 어, 빵이다. 이런 쓰레기. 어, 잠깐만! 여기는? 좋아. 여기다. 이거 일단 부셔. 저리가. 요 녀석. 하드코어 모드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오. 아! 안장이다! 이름표도 있어! 오! 오!
어! 끝장났다! 이야! 안장 발견했어! 오! 야, 이거 안장 발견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폐광 발견하기가 어렵거든. 이, 말 이름표도 발견했어. 야, 이거 리얼이다. 야, 말 타고 다닐 수 있겠다. 아까 흑마, 흑마 있었잖아, 흑마. 개 타고 다니자. 이야, 일단 이거 건졌고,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할 게, 이러다가 제가 죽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재미없지. 여태까지 집 짓는 것만 봤는데, 그치? 그러면 여기서 철을 굽고 가자. 오케이? 갑바를 맞춰야 돼. 안 맞추면 죽을 수도 있거든. 자, 정확히 두 개를 만들 수 있네요. 슉, 슉. 그럼 재미없지, 맞지? 죽으면 재미없으니까 여기서 철을 굽고 가자고. 오. 안장이 있어도 말 길들여야 돼요. 말 길들이는 건 정말 쉬워요. 어. 말 길들이는 건 쉬워서 돌 좀 캐 가자. 돌이 없어, 나. 돌이 너무너무 없네. 어머나. 죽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죽으면 게임 끝나요, 여러분들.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이 친구들아. 죽으면 게임 끝나. 이거 하드코어 모드란 말이야. 어려운 모드보다 어려운 하드코어예요, 지금. 어? 여러분들 감히 도전할 수 없는 저는 하드코어를 하고 있다고요. 어? 여러분들이 어? 감히 할 수 없는 하드코어 모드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하드코어 모드 별거 아니거든요. 어? 보스도 잡을 수 있어요, 하드코어 모드로. 잘 봐요. 저 지금 하드코어 난이도, 난이도 하드코어. 한 번 죽으면 게임 끝나요. 악어님 신속 신발 만들 수 있어요. 안 돼, 안 돼. 이거 뭐냐? 아, 신속 신발이 뭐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이걸로도 뭐 만들 수 있네, 모자랑. 근데 이거는 별로 안 좋은 거래. 삽도 만들 수 있고, 우와. 어, 잠깐만. 스켈레톤을 내 친구로도 만들 수 있대. 뼈다귀 구하면. 뼈다귀 많이 구하자. 이거 뭐야? 신기한 거 엄청 많다. 모백에서 나온다고 하네요. 뭐지? 오, 몬스터한테 이런 게 나오나봐. 우와, 빛나는 보석도 키우고 싶다. 야, 맞다. 고기 잡을 수 있는 그거 있다던데. 고기 잡을 수 있는 거. 고기. 이거 빵하고 사탕수수하고 거미줄만 있으면 고기 잡을 수 있는 이거 얻을 수 있대. 몬스터 엄청 많네. 어, 내가 얘 발견했어. 얘다, 독을 쏩니다. 오, 멀리서 있으면 엔더진주를 쏴서 온다네요. 미친 거 아니야? 야, 얘도 보스였어? 보스 세 마리인데, 여러분들? 보스가 세 마리야.
헐. 얘 보스. 얘도 보스예요. 헐, 징그러워. 얘네 발견하면 죽여버리자. 어. 아까 언덕에 있었다고? 아까 집 쪽에 있었다고? 거짓말 치고 있네. 내가 못 봤구만. 사막에 언덕에 있었다고 진짜? 이따가 죽여야겠어. 안 되겠구만. 이 새끼 우리 집에, 어? 엄마야. 이 소리 들어봐요. 무서워. 신발. 내 빛나는 얼굴을 가릴 수 없지. 모자는 안 쓰겠어. 좋았어. 곡괭이 하나만 더 만들어 가자. 슉! 자, 일단은 철 덮개 가야지. 됐다. 야, 상자도 발견하고 이거 완전 끝장나는데? 거미줄 가져가자. 거미줄도 필요하네. 어, 깜짝이야. 형, 형 철새 입었어. 어, 철새 입었어, 이 새끼야. 건방진 자식. 다이아도 좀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인챈트 하려면. 인챈트 하면 졸라 세지잖아요, 여러분들. 다이아검 같은 것도 있어야 되고. 아니다. 검은 다이아검 안 만들어도 된다. 왜냐고요? 그 무기가 있어. 졸라 센 무기가 있는데, 그 졸라 센 무기를 어떻게 만드냐면, 어, 무기 어떻게 만들지? 무기 어떻게 만들어? 이거! 이거 어떻게 구해, 이거? 어? 청금석 필요하네. 청금석. 이거 못 봤으면 내가 이따가 또 내려올 뻔했다. 청금석 해가야 된다. 청금석. 어, 야, 저거 보라 색깔은 어디서 구해? 저거 보라 색깔? 청금석 구하고 가자. 와. 모, 몬스터한테 나온다고요? 아, 진짜? 청금석 구하가자. 청금, 여기가 와이 삼십육이에요. 청금석은 Y 좀 아래쪽에 나오거든. 어, 철. 요 녀석. 아씨, 개 무섭네. 이제 폐광에 안 있어도 되는데 와이 십이로 가면 되는데. 안녕. 얘가 막, 오, 야, 깜짝이야. 야, 깜짝 놀랐잖아, 친구. 이러지 말자. 내가 지금 가는 건 올라가는 건데. 청금석 철곡으로 캐야 돼요. 아니야, 곡괭이로도 캐져, 그냥. 청금석은 그냥 곡괭이로 캐진다니까? 어, 뭐야. 아니다. 오, 좋아. 우와!
저 자식, 어? 누구한테 훔쳐왔어, 그거? 요 녀석, 일반 사람들 죽여가지고 철곡, 어? 철검 뺏어왔구만. 내놔, 이리. 형한테 줘. 그런 거, 어? 무거운 거 들고 다니지 마, 새끼야. 저 자식, 어? 자, 봐봐. 다이닝 사식이, 어, 이런, 캐자식이. 형, 형, 좋은 거 들고 있어. 안녕? 자, 이렇게 뒤로 빼주면 돼요. 어, 야, 아프다. 자, 이거 청, 청금석 가져가자. 청금석이 많이 많이 필요하겠지? 청금석 좀만 더 깨가야 될 것 같은데? 이십팔 개로는 부족해. 왜냐하면, 세트를 맞춰야 되니까. 아, 이십팔 개로 충분할라나? 야, 터져, 빨리, 새끼야. 터져. 터지라고. 아, 진짜 터지라니까? 아이씨. 아이, 진짜. 안 터지네, 이 자식이 말이야. 이거, 이거 철곡갱이로만 캐져요. 어, 철곡갱이를 하려면 철을 구워야겠죠? 철 여기서 하나 굽고, 얘 하나 더 굽자. 그럼 빨리 구워지거든요, 이렇게 하면. 쓰레기 좀 버리자. 쓰레기 다 버려. 또, 어? 저기 좀비 녀석이, 어? 나랑 같이 건축하자고, 어? 요놈의 인기란. 아따, 마. 안 돼, 형, 바빠, 지금. 자, 여기다가 곡괭이 하나 만들어서 철곡갱이. 됐다. 금 캐자, 금. 어, 금 많이 캤어, 금 많이 캤어. 금 황금사과 만들어야 되거든요. 황금사과. 어? 이왕 마, 말한 김에 황금사과 하나, 어? 만들어줘? 만들어봐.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줘? 알았어. 보여달라고 하면 보여줘야지 또. 황금사과는 금 하나를 구우면 만들 수 있어요. 자, 아까 사과 하나 구했죠? 자, 이거 금 조각 해가지고 테두리에다가 놓은 다음에 사과 하나만 딱 놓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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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바뀌었어? 황금사과 왜 안 만들어져? 일 점 육이부터 바뀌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금으로 해야 된다고 합니다. 슈밤. 그럼 금 다시 만들어야지. 금 다시 만들어야지. 짠! 여러분들, 마술! 마술. 어, 여기 이런 데가 있었네. 우와, 철. 좋아, 좋아. 다이아 캐야 돼, 다이아. 다이아 어딨냐? 다이아 조금만 캐가도 되잖아.
무서워, 새끼야. 그렇게 말하지 마. 저기 동굴 있나봐. 이상한 소리 들려. 슉? 슉? 동굴 없는데 왜 저기서 이상한 소리 났지? 아, 인챈트 해가지고, 어? 짱짱 세가지고 보스 그냥, 어? 오지게 팬 다음에 이거 게임 끝내야 되는데, 맞지? 좋아. 아, 또 쓰레기 먹었어, 방금. 좀비 이러, 이러지 말자, 우리. 저리 가. 형 바빠, 이 새끼야. 자, 일단은 여기가 Y가 십이, 십이를 찾아야 돼. 이쪽이야. 오오오, 좋아, 좋아, 좋아. 철 필요 없어, 이제. 아, 그래도 캐가고 싶다. 왕. 철 그래도 캐가고 싶어. 합치고, 와이 십이. 아니다, 와이 칠에서 한번 캐볼까? 왕. 오, 야, 겁나 무서워. Y 좀 나, 낮은 데서 해볼까? 오. 요즘은 와이 칠이 좋다고요? 아, 진짜? 어, 와이 칠에서 캐볼게. 야, 너네들이 와이 칠에서 잘 나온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한번 캐보자. 우와. 하드코어 모드네. 하드코어로 한 거예요, 지금. 지금 현재 곤충 바이러스 모드를 하고 있는데, 곤충 보스를 잡기 위해서 자원을 캐러 왔어요. 근데 철은 다 구했어, 지금. 철은 다 구했고, 다이아 두 개만 구하면 돼. 다이아 두 개만 구하면 끝나. 게임 끝. 다이아 두 개만 나와라, 제발. 다이아 두 개 구하는 거 오 분도 안 걸리거든요, 여러분들. 다이아님. 좋아. 다이아님. 야, 진짜 오늘 보스까지 잡을 수 있겠는데, 이러다가? 우와, 보스 그냥 다 잡을 수도 있겠어? 자, 지금 한 시간이 남았는데, 지금 한 시간 동안 이 모드를 더 즐길 수 있어, 오늘은. 어, 한 시간 동안 보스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보스 잡는데 얼마나 걸린다고? 보스 어렵다고? 아, 진짜? 준비 많이 해야 돼? 다이아 다섯 개 필요, <gasps> 맞아, 다이아 다섯 개 필요하구나. 다이아 곡괭이 있어야지 흑요석을 캐지. 그치. 그래, 그래, 맞아. 다이아 안 나오는데, 여기? 친구들, 여기서 다이아 나오는 거 맞니? 난 여기서 다이아가 잘 안 나오네. 우와. 오, 씨, 빨리 구해야 돼. 여기 지금 사막 지역이야. 벌써 사막까지 왔어. 우리 집 어디야 도대체? 우리 집 백 미터만 가면 되는구나. 얼마 안 머네, 우리 집.
오, 잠깐만. 여기가 지금 desert, desert. 사막지역이야. 석탄이, 없- 석탄. 오, 됐어. 됐어. 준비 끝났어. 석탄 가져가자. 와이 십이 가자고? 그럴까? 여기서 좀만 더 캐자. 좀만 더 캐보자, 한번. 야, 원래 다이아가 이렇게 빨리 나오진 않아. 아직 여기서 캔 지 얼마 안 됐잖아, 얘들아? 야, 근데, 아, 진짜 우리 집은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진짜 빨리 우리 집에 가가지고 쉬고 싶다. 너무 집을 잘 만들어가지고 매력적이야. 빨리 그 포근한 침대에서 자고 싶군. 지금 와이 칠인데, 얘들아? 어, 철도 나왔어, 이제. 야, 곡괭이 깨졌어. 곡괭이 하나 더 만들면 돼요. 곡괭이 이렇게, 여기. 오, 시간 절약을 위해서 철을 굽고 있자. 여기다가 철 두 개 해가지고 이렇게 됐어. 이야, 우와, 나와라. 어? 너 이 소리 들려? 용암 소리 들려, 여러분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당장 좋아요랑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